식사하세요? 파스타 드시는 거예요?
우와.
무슨 파스타예요?
애호박 파스타예요.
아, 애호박 파스타요?
네.
그런 거 처음 들어보네요.
제가 만든 거예요. 분유물 넣고 만들었어요.
아, 왼손에는 저 도끼 같은 건 뭐예요?
소 안심이에요.
소 안심이요?
네.
지금 써니짱은 자기 왼손에 소 안심이 있는 걸 알까요?
글쎄요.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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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나 요거 요거. 그렇지, 맞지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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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파스타가 더 맛있나 봐요.
먹방 제대로 하시는데요?
아유, 고상하네, 우리 아기. 파스타 먹으면서 스테이크 뜯고.
어?
고.
야, 아빠가 만든 고기도 좀 먹어봐.
야, 네가 안 먹으면 아빠 자존심 구기는데. <laughs> 어?
응?
저 푸실리 면인가? 저 면이 꼬불꼬불 애기들이 잡기가 편하잖아.
응. 음.
응. 어우, 잘 먹는다.
오늘 되게 잘 먹네.
응.
단백질 드셔야 되는데.
응.
<laughs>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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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나래, 나래, 나래. 응.
알았어, 안 할게, 안 할게.
나래, 나래, 나래.
미안해, 미안해. 취향껏 드세요.
응. 그치. 스타일이 있으니까, 스타일이 있으니까.
미안해. 취향껏 드세요. 소스도 먹고.
응.
진짜 잘 먹는다.